난 네 새끼를 잡는데 단 일 초도 허비하지 않겠다. 왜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리지?
自動航行モードオフライン。
뭐지?
手動航行に戻す。
아니 널널해. 내가 뭐 이걸 막아놓은 것도 아니고. 그리고 나 뭐 이런 거 막아놓는 건 난 기술적으로 몰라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지연시간 때문이 아니야. 내가 이거 워십을 어제 어? 재설치를 했어. 근데 어젠 존나 잘 됐어, 로딩이. 오늘 되니까 또 이러네. 어제까지만 해도 로딩이 빨랐다고. 에스에스디 다 깔았지. 얘만 이래. 뭘까 대체.
全艦、索敵範囲を拡大。敵を探せ。
분명히 워게이밍한테 물어보면 뭐이씨, 어? 워게이밍 어, 센터에서 한번 시스템 체크 한번 해보세요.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저거 한번 해보세요. 다 안 된다고, 이 장놈의 새끼들. 하루구모 어디가? 이 버려?
셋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. 안 밀어? 라그나르 할란데 심하심하. 좋아요. 나머지 하나 심하고.
前方に魚雷確認。クラインフィールド展開。前方に魚雷確認。クラインフィールド展開。前方に魚雷確認。クラインフィールド展開。
난 네 새끼를 잡는데 단 일 초도 허비하지 않겠다.
艦底部に被弾。急激に浸水しているようだ。小賢しい。進出は不要だ。大丈夫だ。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
잠깐만, 너 어레쿨 다 됐냐 설마? 그건 아닌데.
敵駆逐艦を沈めた。次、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。
나오지마.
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。
나올 생각도 하지 말고.
霧の艦隊へ告ぐ。援護射撃を任せた。
うん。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後方に魚雷確認。クラインフィールドを展開。指定エリアへ急行しろ。後方から魚雷が接近。
目標の装甲を貫通した。
面倒くさい。後方に魚雷確認。クラインフィールドを展開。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에? 로켓이 없구다? 어쩔 수 없지. 어, 어떻게 거기서 벌찌를 맞았어? 벌찌 맞으니까 그게 나오나?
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아따 개빠르네. 돌리네. 커지네. 이런. 아, 여기구나. 여기로 싸서 여기로 간 거였네. 여기구나. 뭐야 임마.
うん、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
어디서 저 쳐 굴러먹다가 와가지고 뒤져.
大丈夫だ。
敵巡洋艦を沈めた。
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
出来の悪い艦艇だ。
월매 못 맞출 줄 알아? 어, 뭐가 들어왔다. 뭐지? 재규, 아니 재규어라네. 그건가?